진짜 제가 경고하는데 폭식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무조건.
<laughs>
근데 이걸 뛰어넘는 1등이 있다고?
이 패턴이면 원래는 약간 1등에서 저희 실망하는 약간 그런 패턴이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괜찮을까요?
야, 진렬이 이 치킨 밥 없이 먹나?
치킨을 왜 밥이랑 먹노? 그냥 먹어야지.
야, 치킨은 밥이랑 먹어야지.
아니야, 치킨 그냥 먹어도 맛있다.
치킨은 밥이랑 먹어야 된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100% 노랭이 주관 치밥 먹기 좋은 치킨 top5.
밥이랑 잘 어울리는 치킨이란 뜻이죠.
아니, 초에 또 이렇게 나온 또 치킨이 좀 생각이 나는 게 있네요.
치밥의 대표 주자가 이제 지코바.
예.
아마 노랭이도 지코바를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있을 거라고 봐요.
예.
아니 없으면 말이 되나? 사실 그걸 위한 콘텐츠 아니야?
그러게.
자, 참고로 일반 양념치킨 top5에 없고요.
어?
지코바 양념치킨도 없습니다.
오! 좋아하잖아!
저는 변했습니다, 여러분.
난 업데이트된 적이 없는데.
<laughs>
<laughs> 그러면 과연 업데이트 버전 노랭이 5위.
핫후라이드.
시작부터 후라이드.
프라이드에 치밥은?
자, 핫후라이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주제가 주제인 만큼 옆에 밥도 준비되어 있고요. 치킨무도 무제한 제공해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치밥이라는 걸 먹을 때 후라이드를 잘 안 먹거든.
처음에는 그냥 후라이드만 한번 한 조각씩 드셔보세요.
와우.
육즙 나온 거.
먹을 때는 막 맵진 않아. 약간 염지 부분에서 살짝 맵싸미한 느낌?
오. 냄새랑 다르게 또 배어 물 때 특유의 향이 은은하게 딱 삐져나오네.
약간 화하다, 약간. 진짜 약간.
지금 너무 맛있는데요?
치밥은 지금 먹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치킨을 맛있게 먹고 남은 치킨을 활용해서 치밥을 해먹습니다.
아,
남은 핫후라이드를 뼈와 살을 분리해봅시다.
한번 분리해 볼게요.
뼈와 살을 분리.
자, 이 상태에서 준비할 재료는 마요네즈와 간장입니다.
오!
마요네즈 기호에 맞게.
와, 맵다. 한 요 정도.
네.
근데 간장이랑 마요네즈, 그 한솥에 치킨 마요를 겨냥한 거 아닙니까?
정확합니다.
역시.
아, 인정을 하네. 아, 나도 인정을 안 할까봐.
아니 근데 레시피가 누가 봐도
<laughs>
한솥 생각나더라고.
아니, 남은 치킨을 활용한 거니까. 이 5위의 핫후라이드는 남은 치킨을 활용한 치밥이었습니다.
좀 적절한 매운맛도 이렇게 밸런스 잡아줘서.
일반 후라이드보다 핫후라이드로 하는 게 더 맛있어.
그래.
냄새가.
냄새 진짜 치킨 마요 냄새야.
와, 진짜 고소하다.
1위!
그냥 후라이드 했으면 느끼할 뻔했어.
그냥 후라이드로 할 경우 땡초 조금 썰어 넣으면 맛있어요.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야. 나는 이 치킨을 사가지고 치킨 마요를 할 거라는 생각은 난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진짜.
그럼 짜온 치킨 나오면 어떻게 활용합니까?
무조건 다음날 뭐 데펴 먹고 그 정도지. 그냥 치킨을 다른 요리를 할 생각은 전혀 못했어 나는.
이것도 맛있긴 한데 사실 지코바의 아성을 넘기기에는 아직 무리인데.
어쨌든 맛있겠지.
맛없을 수도 있잖아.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치킨인데.
100% 노랭이 주관 치밥하기 좋은 치킨 top5 4위입니다. 좀 독특했던 점은 보통은 이제 그 양념에 밥을 비벼 먹는 게 치밥의 약간 정석인데 시작부터 약간 사파가 등장했습니다.
정석이지.
4위는 어쩌면 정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과연 4위! 야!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
와! 정파가 아니야!
자메이카 통다리 치킨입니다.
아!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죠.
이건 여러분들이 정파라고 생각 못 하시겠지만 실제로 유튜브에서는 치밥으로 먹는 정말 대표적인 치킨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부드러워.
너희 치킨 허벅지살이야. 와! Savage.
아, 밥 반찬. 맛있는 닭고기 밥 반찬.
어우, 손으로 버무리니까는 양념이 적당히 딱 버무려져.
맞지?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야.
오.
자메이카도 은근히 매콤한 맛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밥이랑 먹었을 때 궁합이 진짜 좋습니다.
아, 초밥 만들어.
정갈하네.
밥 위에 자메이카 올려가지고
아, 자메이카 초밥.
아, 요런 재미가 있네 또.
아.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와, 진짜.
요거는 새롭다기보다는 좀 잊고 있었던 조합. 다 먹었어.
아, 벌써 다 먹었다.
와, 밥 한 공기 뚝딱! 3위 기대되지 않습니까?
두 공기째 먹으러 가야지.
아,
<laughs>
치밥하기 좋은 치킨 top5 3위 가져왔습니다.
일단 4위, 5위 진짜 만족.
강한 존재들이었습니다.
누군가에 따라서는 좀 더 위에 갈 수도 있는 순위.
하지만 이 top5는 3위부터가 진짜입니다.
와! 바로 한번 3위 알아보겠습니다.
3위!
이압!
땅땅 불갈비!
뭐야 이게?
이 뭐고? 와, 나 진짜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다.
땅딸?
오, 와, 오, 이거 약간
뭐야.
우와.
지코바스러운 비주얼인데?
땅딸 불갈비는 제 기준에선 진짜 밥 반찬으로 나온 치킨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
오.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땅땅치킨 요즘 보기도 힘든데. 저도 많이 못 봤거든요, 요즘.
네, 땅땅치킨 브랜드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부산에서 좀 있던 브랜드거든요.
부산에 저희 동네.
돼지갈비 먹는 느낌인데 진짜?
우와! 진짜 양념 돼지갈비다. 우와! 우와! <laughs> 아니, 닭을 어떻게 이런 맛을 냈지?
식감만 치킨이야, 식감만.
우와, 양념 돼지갈비집.
우와.
<laughs> 전부 구운 닭다리살입니다.
가장 외식 온 것 같아, 지금. 와.
와.
같이 주는 머스타드 소스에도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아, 소스가 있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약간 숯불이라서 머스타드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 진짜 숯불갈비.
밥 위에 올려가지고.
와.
와.
예. 찍어서.
와, 이 정도라고?
야, 이거 소스가 다르다. 일반 머스타드가 아닌데.
머스타드랑 먹으니까 양념 돼지갈비에서 다시 치킨으로 왔어.
머스타드를 왜 줄까 했는데 준 이유가 있어. 이게 찰떡이다, 찰떡. 그냥 양념보다.
네, 완전 제 스타일.
딱 노랭이 스타일이네.
아.
아니?
요거는 오히려 밥 없는 게 좀 서운할 것 같아.
맞아.
와, 진짜 다 싹싹 긁어 먹었어.
아, 잘 먹어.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건 진짜 잘 먹어.
신선해서 좋다.
자메이카보다도 저는 이게 맛이 좀 더 은은한 느낌이라서 오히려 좋은 것 같습니다.
잘했네.
아니, 오늘 3위까지 지금 미쳤는데요?
다 신기한데 다 맛있다.
2위 신기한가요?
2위는 한루키죠.
어?
한루키, 아, 라이징 스타.
할록이?
치밥계 떠오르는 혜성.
100% 노랭이 주간 치밥하기 좋은 치킨 top5 2위를 앞두고 있습니다.
충분히 예상 가능한 범주 안에 있습니다.
아, 뭘까? 의외로 그냥 BBQ, BHC 그냥 이런.
떠오르지가 않아.
자, 과연 2위!
에이!
답!
어?
동근이 숯불 양념 구이!
아, 이거 지코바.
아, 지코바 계열이잖아.
동근이 숯불 양념 구이 플러스 라면 사리!
와!
요즘에 지코바의 약간 대항마로 떠오르는 브랜드가 몇 개 있어.
예.
그 중에 한 개가 이 동근이입니다. 동근이.
제 기준에서 지금 지코바보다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와!
와,
그래서 지코바가 없었구나.
노슐랭.
아, 근데 양념 색깔만 봐서는 사실 지코바보다 덜 자극적일 것 같은 느낌?
오, 순해 보이는데. 본래 맛 한번 즐겨봐야죠.
치킨하고 라면.
이야, 이렇게 먹는 건 또 처음이네.
저는 여기 브랜드 시킬 때 라면 사리 꼭 시켜 먹습니다.
오! 라면 사이에 양념이 잔뜩 배었어. 야, 깊다.
사리가 본체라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소리 나올 만하네.
자, 이렇게 라면 사리를 먹고 난 뒤에 남은 치킨은 밥이랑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아, 내가 그 말을 기다렸어.
이걸로 이제 살이랑 치킨무도 조금 썰어가지고 넣어 드세요.
와.
치킨무까지?
잘라주고요. 치킨무도 경우에 따라서 조금씩 썰어줍니다.
근데 이렇게 먹는 조합법은 나 진짜 처음 본다.
오, 나도 이렇게 막 이렇게까지는 안 해봤거든.
와,
야.
탄수화물이랑 붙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다.
뭐라 형용할 수 없는 안에서 그 다채로움이 폭발하는 맛이랄까? 배고플 때 이거 이렇게 비벼버리잖아. 이 무한대 흡입이야, 내가 봤을 때.
와.
진짜 제가 경고하는데 폭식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무조건 한 6시간 굶고 먹으면 안 돼, 이거.
<laughs>
이거 강호이 이거 다이어트 이거였으면 강호이 실패했어.
이게 주범이야, 많이 먹게 하는.
아니, 살이 어떻게 이렇게 양념이 잘 배게 했을까?
따로 바르셨나?
아!
여러분, 아직 1등도 남아있습니다.
와, 미치겠네. 이게 입이라고?
이걸 먹어보고 역시 치밥은 이게 맞다는 생각을 했단 말이야.
아,
근데 이걸 뛰어넘는 1등이 있다고?
이 패턴이면 원래는 약간 1등에서 저희 실망하는 약간 그런 패턴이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괜찮을까요?
100% 노랭이 주관 치밥하기 좋은 치킨 top5 1위만 만나보겠습니다.
아,
전통 강호라고 불린 숯불 양념치킨류가 2위에 그쳤고요.
아직 안 나온 치킨 계열이 하나 있죠.
나 끼로 왔다.
왜?
노랭이가 진짜 좋아하는데 아직 안 나온 계열.
근데 그거는 핫프라이드 약간 하이호환 느낌 아니야?
수원 이런 데 막 통닭 많은데.
옛날 통닭 1위!
확인해 보겠습니다.
1위! 자, 어?
마초킹!
갈비 천왕 아니야 이거? <laughs>
쇼킹?
1등 마초킹입니다.
아, 초킹!
아.
간장치킨 계열이죠.
뭐 곧잘 좋아하는 치킨이긴 합니다만 치밥 1등?
그 1등이라기 좀.
마초킹은 찜닭 치킨 먹듯이 같이 드시면 됩니다.
찜닭처럼
난 날개 먹을 거야.
와, 냄새는 일단 찜닭이거든요.
<laughs> 얘도.
아무 말이 나기 시작하네.
아, 찜닭이잖아요.
일단 찜닭 먹듯이 그냥 밥 먹고.
이야.
아, 맛조킹이 짭짤하네.
아, 이거 밥을 진짜 부르네.
네, 마초킹도 간장치킨 계열 중에서 굉장히 짭조름한 편에 속하거든요.
와. 날개 하나면 밥 한 공기 먹을 수 있다.
<laughs>
그 정도 장점이고 되게 감칠맛 깊다.
아, 이 스테디셀러, 스테디셀러네요.
또 마초킹 안에 토핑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응, 고추하고 파 같은 거.
맞아. 파도 많이 있어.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약간 먹는 느낌이 치킨계 간장게장 같은 느낌이랄까.
<laughs> 이번에 처음 먹어봤는데 잘 어울리네요.
<laughs> 맞아요. 치킨 좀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마초킹 하면 무조건 치밥입니다.
아, 그래요.
땅땅 불갈비 밑에.
<laughs>
노랭이의 순위 나 기대했어요. 5위, 4위 나 너무 좋았어요.
<laughs>
하지만 1위에서 미끄러졌어요.
뭐 1위 빼고 다 좋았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좋았는데, 정말 좋았는데
1등까지 아름답게 마무리됐어야 했는데.
이 콘텐츠는 1등이 제일 중요한데 이거는 땅땅 불갈비 밑에입니다.
아, 강호이를 실망시켜버렸네.
아.
아, 근데 밥이랑 먹을 때 가성비는 내가 봤을 때 최고. 이거 진짜 닭다리 하나쯤이면 밥 한 공기 그냥 먹는다.
하루에 한 피스씩 해가지고 한 2주치 먹을 수 있어.
아.
오늘 날개, 내일 다리 이러고 이제.
야, 그래도 여러분 아까 그 많던 밥을 다 드셨습니다.
야, 햇반 5개 되었다. 5개.
와, 햇반 5개를 남자 3명이서 치킨 먹으면서 같이 먹어.
와.
근데 그만큼 조합이 좋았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치밥 조합 1등은 무엇인가요?
저는 앞에도 말했듯이 지코바 위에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오늘 먹은 거 중에 지코바를 넘은 거 있나요?
오늘 먹은 것 중에는 불갈비.
아, 땅땅.
땅땅.
아, 불갈비. 땅땅 불갈비.
맞아, 맞아요.
임팩트가 훨씬 강했어.
저는 동근이 라면사리에 너무 반했습니다.
아, 인정이야.
떡살도 많이 넣어줘서 떡쟁이 저한테 굉장히 쉬죠.
그렇다면 강호이는?
밥은 역시 한식 최고.
뭐라는 거야 갑자기. 지가 제일 많이 먹어놓고 뭐 밥은 한식이야. 치킨도 한식이다 임마.
집에 나가라!
내가 집인데.
내만 여기가